안녕하세요. 백세TV입니다. 65세 넘으면 기초연금 다 나오는 거 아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기초연금은 나이만 갖췄다고 자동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소득 재산 요건을 충족해야만 받을 수 있어요. 몰라서 못 받는 분도 많고 심지어 신청했는데 탈락하는 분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2025년 기준으로 누가 받을 수 있고 어떻게 신청하는지 가장 최신 정보로 깔끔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1. 기초연금이란? 기초연금은 65세 이상 고령층 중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들께 국가가 매달 일정 금액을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2025년 기준 최대 월 34만 2,510원까지 받을 수 있어요. 이 금액은 매년 조금씩 인상되고 있습니다. 2. 수급 조건 나이 소득 인정액 기준. 나이 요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만 65세 이상, 즉 생일이 지난 시점부터 신청 가능해요. 다음은 소득인정액 기준입니다. 기초연금은 소득인정액이라는 개념을 기준으로 지급 여부를 따져요. 이건 본인의 월소득뿐 아니라 예금, 부동산 등 재산을 환산한 금액까지 포함된 계산 방식입니다. 단독 가구 월 228만 원 이하, 부부 가구 월 364만 8천 원 이하. 소득인정액 계산이 복잡할 수 있는데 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에 문의하면 예시 계산을 해줍니다. 3. 지급 금액 얼마나 받을 수 있나? 2025년 최대 지급액은 가구원 수에 따라 다릅니다. 1인 기준 월 34만 2,510원이며 부부 모두 수급 시 각자 약 27만 3천 원 수준입니다. 부부는 20% 감액 적용되기 때문입니다. 국민연금 수령액이 많거나 다른 소득이 많은 경우 일부 감액될 수도 있어요. 4. 신청 방법 어디서 어떻게? 언제 신청하나요? 만 65세 생일이 속한 달의 한 개월 전부터 신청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8월 생일이면 7월 1일부터 신청 가능해요. 어디서 하나요? 거주지 주민센터 또는 국민연금공단 지사에서 가능합니다. 신청 방식입니다. 본인이 직접 신청하거나 위임장이 있는 가족이 대리 신청 가능해요. 마지막 필요 서류입니다. 신분증, 통장 사본, 가족관계 증명서, 배우자나 본인의 재산소득 관련 서류 등. 이때 방문 신청만 가능하고 온라인 신청은 불가합니다. 5. 자주 묻는 질문 이럴 땐 어떻게? 현재 국민연금 받고 있는데요. 그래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국민연금 금액이 많으면 일부 감액될 수 있어요. 집이 있어도 가능한가요? 네, 가능합니다. 다만 주택이 고가이면 소득 인정액에 포함돼 탈락할 수 있으니 자산 기준 체크는 꼭 필요합니다.
부부 중 한 명만 신청해도 되나요? 네, 그럼요. 각자 심사하고 한 명만 받는 경우도 많습니다. 해외에 오래 있으면 어떻게 되나요? 60일 이상 해외 체류 시 기초연금 지급이 중단됩니다. 출입국 기록이 자동 연동되기 때문에 장기 체류 계획이 있다면 사전에 꼭 확인하세요. 오늘 내용 정리해 드릴게요. 만 65세 이상, 소득 인정액 기준 충족, 신청만 해도 최대 월 34만 원 이상 수령 가능. 나는 안 될 거야 라고 미리 포기하지 마시고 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에 연락해서 수급 가능 여부부터 꼭 확인해 보세요. 몰라서 못 받는 기초연금, 이제는 제대로 챙기실 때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